네, 이 문제도 토크에서 좀 어려운 유형에 속하는 한계치 문제예요. 네, 이 문제에서는 물체 B의 질량은 변하지 않고 이제 위치가 점점 변하는 거죠. 네, 한계치 문제는 어, 물체를 갖다가 점점 이동시키다 보면 또는 질량을 갖다가 바꾸다 보면 마지막에 어떤 모습으로 움직일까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네, 여기서 A와 B 사이 거리의 최대값은 하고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A 위치가 고정이 돼 있으니까 B를 점점 이렇게 옮길 거예요. 네, 어느 순간 이렇게 딱 옮기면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책상에 이제 마지막 그 모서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하고 물체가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여기 시계 방향 토크가 이제 A가 이제 꾹 누르고 있던 반시계 방향 토크보다 이제 더 커진 거죠. 네, 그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기 직전이라면 자, 이 점을 기준으로 시계 방향 토크랑, 네, 시계 방향 토크는 이제 막대의 중력, 그 다음에 B라는 물체가 이제 누르는 힘, 그리고 A라는 물체가 누르는 힘, 요거 세 개로 발생하죠. 네, 시계 방향 토크의 합이 반시계 방향 토크의 합이랑 같다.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책상이 책상 여기 끝에서 회전을 하니까 여기를 기준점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네, 그러면 여기서 B까지의 거리를 L이라고 두겠습니다. 네, 시계 방향 토크는 힘 3G죠. 힘이. 네, 3G 곱하기 거리 L. 그리고 막대는 2kg이네요. 네, 2kg의 무게중심에서는 2G라는 힘이 작용하는데 무게중심은 1.5m 위치에 있으니까 책상의 끝으로부터는 0.5m예요. 네, 0.5m. 이렇게 하면 우리가 시계 방향 토크를 다 기술을 한 것 같고요. 반시계 방향 토크는 A의 무게가 만들어내죠. 네, 8G 곱하기 네, 여기 기준점으로부터 책상 모서리는 1m, A는 0.5m니까 중심축으로 왼쪽으로 0.5m가 있죠. 네, 0.5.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풀어볼게요. 네, G는 중력가속도는 이제 다 약분이 되고요. 네, 3L 더하기 1은 네, 4, L은 1, 그리고 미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준점부터 A는 왼쪽으로 0.5m 떨어져 있으므로 답은 2분의 3m입니다.